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혈압이 쑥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침은 하루 중 혈압이 가장 높아지기 쉬운 시간대입니다. 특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이 시간대의 혈압 관리가 더 중요합니다. 오늘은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추는 아침 습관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상에서 따라하기 쉽고 특별한 장비도 필요 없는 방법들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역사적 의학적 배경. 혈압은 새벽 6시부터 10시 사이, 즉 아침에 가장 크게 상승합니다. 이 현상을 아침 고혈압이라고 부르죠. 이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위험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과학적 근거. 수면 중에는 혈압이 안정적으로 낮아져 있다가 깨어나는 순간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며 급격히 오릅니다. 따라서 아침의 작은 습관이 하루 혈압 관리의 성패를 좌우합니다. 주요 효과 7가지. 오늘 말씀드릴 5가지 습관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1. 아침 혈압 급상승 완화. 2. 하루 종일 안정적인 혈압 유지. 3. 뇌혈관 질환 예방. 4. 심장 건강 강화. 5. 스트레스 완화. 6. 혈액순환 개선. 7. 활력 있는 하루 시작. 혈압을 낮추는 아침 습관 5가지. 습관 1. 기상 직후 심호흡 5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법을 해보세요. 교감신경 흥분을 완화하고 부교감신경을 자극하여 혈압을 빠르게 안정시켜줍니다. 습관 2. 미지근한 물 한 잔 마시기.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많이 잃습니다. 수분 부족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 혈압을 높이는 원인이 됩니다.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 상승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습관 3. 5분 스트레칭. 침대 옆에서 목, 어깨, 다리, 발목을 가볍게 풀어주세요. 뻣뻣한 혈관과 근육을 부드럽게 해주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혈압도 안정됩니다. 습관 4. 가벼운 아침 산책 10분 내외. 햇볕을 받으며 걷는 것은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햇빛은 비타민 D 합성을 도와 혈관 건강을 지켜주고 걷기는 심장과 혈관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습관 5. 아침 식사에 채소와 단백질 포함하기. 짜고 기름진 음식 대신 채소와 단백질 위주의 식단이 혈압 관리에 좋습니다. 예 삶은 달걀, 두부, 채소 샐러드, 오트밀 등. 특히 채소의 칼륨은 나트륨을 배출시켜 혈압을 낮춰줍니다. 나쁜 아침 습관 피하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담배 피우기 혈압 급상승. 진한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기 순간적인 혈압 자극. 아침 식사 거르기 혈압 변동 심화. 특별한 대처. 혈압약 복용 시간 의사 처방에 따라 아침에 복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잊지 말고 챙겨 드셔야 합니다. 혈압 측정 습관. 아침에 일어나 1시간 이내에 혈압을 기록해두면 본인의 혈압 패턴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응급상황 대비 아침에 어지럼증, 가슴 통증, 두통이 심하다면 즉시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보완할 점 및 주의사항. 아침 습관은 하루 이틀로 효과가 보이지 않습니다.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병행해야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혈압을 낮추는 아침 습관 5가지 다시 정리합니다. 심호흡, 물 한 잔, 스트레칭, 산책, 건강한 아침 식사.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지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부터 꼭 실천해보세요. 건강한 하루가 달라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